안녕하세요. 오늘은 맨손기초운동 네 번째 시간입니다. 다리 한 발 들기 할게요. 발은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시고 유지하시면 됩니다. 10초 정도 유지해 주세요. 만약에 못하시는 분들은 벽을 잡고 하셔도 좋고요. 그렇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걷는 동안에 한 발로 중심을 잡는 근육을 만들기 위한 훈련입니다. 바르게 걷고 싶으신다면 꼭 한 발 들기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다리를 하나씩 들어 각각의 각도로 들어줍니다. 옆, 뒤, 앞을 들 건데요. 옆으로 들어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중둔근 운동이 되겠습니다. 뒤로도 들어볼게요. 할 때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다리가 뒤로 뻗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발가락 모양은 상관없습니다. 10초씩 다 하셨나요? 그러면 이번엔 연속 동작으로 해볼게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동작을 연속적으로 리드미컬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리듬 있게 해야 훈련한 것이 뇌에 더 잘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해볼까요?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호흡 잊지 마시고 호흡하면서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작은 회전을 할 거예요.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앞으로, 옆으로, 뒤로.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요거는 고관절의 회전 운동을 도와서 고관절이 좀 더 안정성이 많아지도록 우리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훈련을 하면서 밸런스 잡는 것도 연습하시고 고관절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각도는 작은 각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할 수 있을 만큼만 돌려주세요. 다리를 벌려주시고 허리를 접을 겁니다. 허리를 접는다는 말은 머리에 힘을 빼시고 허리를 그대로 구부려서 다리로 내 상체 무게를 버티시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엉덩이가 하늘로 가면 좋겠지만 아직 허벅지가 근육이 짧아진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자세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살짝 무릎을 구부려서 하셔도 좋습니다. 머리에 힘을 다 빼는 게 중요하고요. 이 상태에서 10초 정도 호흡하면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비슷한 동작으로 옆으로 틀어서 발을 잡아줍니다. 발을 못 잡으실 경우에는 무릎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이 동작은 상체, 허벅지, 종아리 근육의 스트레칭을 유도합니다. 전신적으로 유지를 해야 이 동작이 의미가 있습니다.
무릎을 쭉 피는 거 잊지 마시고 허벅지 앞쪽에 힘을 유지하셔야 해요. 허벅지 앞쪽에 힘이 있어야 유지가 가능합니다. 이번에 할 동작은 이너 자세입니다. 어깨를 잘 세팅해 주셔야 하는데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어깨 세팅한 다음에 배꼽을 앞으로 밀어서 허리를 세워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지를 10초 이상 해주시고요. 이거는 어깨, 옆구리, 다리 근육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를 접어서 하셔도 좋습니다. 팔꿈치가 펴지지 않으시는 분들은 어깨를 더 민다고 생각해서 팔꿈치를 가능한 피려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세는 특히 허리가 불안한 사람들도 하면 아주 좋은 자세이기 때문에 우리도 열심히 해서 복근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몸풀기를 여러 가지 동작을 할 건데요. 우선 발바닥을 붙이신 다음에 배꼽을 발꿈치에 닿도록 구부려 줍니다. 안 되시더라도 가능하면 그렇게 구부리시기를 주의하시면서 척추 이완을 시켜보세요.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편하게 앉으신 다음에 어깨 운동을 할게요. 손을 돌리는 건데 이거는 어깨까지 돌려주셔야 됩니다. 같은 방향으로 돌리셨다가 10번 정도 하시고 나서 양쪽 반대 방향으로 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동작을 하실 때 발이나 팔은 양쪽의 뇌지배가 다르기 때문에 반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뇌 운동도 됩니다. 손을 많이 쓸수록 손끝까지 쩌릿쩌릿 하겠죠? 어깨 으쓱인데 어깨를 귀까지 올렸다가 한꺼번에 힘을 빼세요. 한 두세 번 하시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를 안 하시게 하실 수 있습니다. 손을 털어서 말초신경 자극을 해주시고요. 혈액순환도 도모해주세요.
어깨 회전입니다. 뒤에서 잡진 못하시더라도 뒤쪽으로 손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가서 회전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거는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동작의 반대 자세입니다. 그래서 동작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만 하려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어깨 통증이 있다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깨 으쓱을 해서 귀까지 올렸다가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깨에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죠. 오래 앉아 있거나 힘드신 다음에 한 번씩 해주시면 어깨가 굉장히 이완이 많이 됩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네발 자세로 가신 다음에 고양이 자세를 할 거예요. 허리가 전체적으로 구부러졌다가 펴졌다가 허리 부분이 펴졌다 구부러졌다 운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거는 허리가 염증으로 뻣뻣해지지 않은 이상은 우리 동작에서 많이 해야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리드미컬하게 만들어주시고 또 너무 힘들지 않게 작은 횟수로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유연하게 다시 몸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1회부터 4회까지 계속 중간중간에 몸풀기가 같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습관적으로 해주시면 되고 다른 운동을 하시더라도 이 동작을 해서 몸을 좀 풀어주세요. 발바닥을 손바닥 사이에 놓고요. 무릎을 쭉 펴서 몸통과 다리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세요. 몸통과 다리 근육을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해주는 동작인데요. 마치 육상 선수가 출발할 때 자세 같은 포즈죠. 이 자세를 하면 정강이까지 전부 다 스트레칭 하실 수 있습니다. 오래 앉아 있기 때문에 다리나 발목에 구조적으로 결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풀어내는 동작이고요. 우리 관절은 한쪽 방향으로만 많이 쓴다면 염증이 생기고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다각도로 움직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육을 이완을 해주시면서 동작을 하시다 보면 척추가 펴집니다. 그 상황에서 어깨를 반대쪽 방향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러면서 등, 어깨가 같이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반대쪽 서로 해주시고 허리를 구부려서도 한 번 더 해주세요. 각도에 따라서 어깨 가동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다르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고관절 허리 잘 이완해 주시고요.
이제 누워서 다리 스트레칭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다리를 쭉 뻗는 게 중요하고요. 이제 다리를 못 피시더라도 가급적 발바닥을 쭉 당겨주세요. 그렇게 해서 발목, 그다음에 종아리, 허벅지가 좀 스트레칭이 될 수 있도록 저렇게 종아리를 잡으셔서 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무릎이 펴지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잘 못 펴시겠으면 그 정도 적절한 관절에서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주 하시다 보면 분명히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늘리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지속적으로 해보셔서 결국엔 저렇게 다리를 다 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양쪽 발 잡고 쭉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발 뒤꿈치를 쭉 밀어내 보시고요. 새끼발가락 쪽도 좀 당겨서 밀어주세요. 종아리부터 좀 스트레칭이 좀 잘 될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요. 요렇게 10초에서 15초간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흡을 하시면서 천천히 다리의 부종도 빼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완하겠습니다. 천천히 누워서 호흡을 통해서 마무리해 줍니다. 마무리하시면서 내 몸에 피가 돌고 에너지가 돌게 그렇게 하시다 보면 이완하는 느낌이 납니다. 옆으로 돌아서 태아 자세를 할 건데요. 무릎을 이렇게 가슴에 당기시고 어깨를 무릎을 잡으시면 됩니다. 옆으로 구부리시고 원하는 방향으로 구부리시면 좋지만 오른쪽으로 바닥을 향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목이 뻐근하시다면 손으로 머리를 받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숨을 쉬시면 심리적 안정도 되고 신경이완에 탁월하다고 하니까 한 번쯤 해보십시오. 천천히 돌아서 일어나서 앉으신 다음에 감사 자세를 하겠습니다. 하늘 위로 손을 합장해서 뻗으시고 그 다음에 손바닥을 가슴으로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실 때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